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사진가 이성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카메라 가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가방이라 하면요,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흔히 볼 수 있죠. 어깨에 이렇게 둘러매는 방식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배낭형이 있습니다. 이 가방을 고르는 게요, 의외로 좀 까다롭습니다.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요. 저도 사진을 그동안 찍어 오면서 가방을 수도 없이 바꿨거든요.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, 야, 가방 <laughs> 고르는 거 정말 어렵다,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, 어떤 제품을 추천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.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가방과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, 만약에 가방을 좀 잘못 들고 있다 그랬었을 때 참고 영상 정도로, 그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들고 있는 가방이고요. 오늘 이 배낭형이죠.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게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이게 있습니다. 이게요. 근데 여기에서 특징이 좀 보이죠? 하나는 노란색 테이프를 붙여서 상표를 가렸고요. 하나는 상표를 그냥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. 제가 오랫동안 쓰고 있는 거니까요. 이 노란색 테이프를 붙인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그때 가방을 잠깐 보여드렸어요. 그랬더니 이제 아시는 분께서 이 가방을 상표를 함부로 보여주지 마라. 왜 그러느냐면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짝퉁을 들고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짝퉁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. 그런데 이제 왜 붙였느냐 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카메라 브랜드예요. 대형 카메라 쪽 브랜드인데 한동안 이 가방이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. 견고성도 좋고요. 수납 공간도 넓고, 그리고 나서 매기가 일단 편하고, 하여튼 거의 전천후로 쓸 수가 있어요. 어느 정도냐면요, 35mm 세트를 넣건 중형 세트를 넣건 대형 세트를 넣건 어느 방식으로도 조립이 다 돼요. 그래서 이 가방이 제가 기억으로 그때 30만 원을 지금 넘게 주고 샀는데, 약 한 7년 이상 전에 30만 원이 넘었으면요, 상당히 비싼 가방에 속합니다. 화폐 환율로 따져도 상당하죠, 금액이. 그런데 왜 생뚱맞게 가방을 들고 나왔을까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왜 들고 나왔느냐면요, 이 가방 고르는 법이 의외로 어렵다고 <laughs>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
요새 그 가방들이 좀 어떠냐면요, 이제 비교를 하려고 이러는 건 아닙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들이 눈에 이제 뜨이기 때문에 사실 그대로를 말씀을 드리는데요. 촬영 현장에서 다른 사진가들이 그 들고 다니는 가방을 상당히 많이 봐요. 어떤 거를 느끼느냐면요, 가방의 전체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. 그러나 내부 수납 공간들을 이렇게 보면은요, 너무너무 좁은 가방들이 굉장히 많아요. 가방이 그래서 왜 저렇게 됐을까 하고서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까, 일단 장비 보호를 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두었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은요, 가방 내부 공간이 좁아집니다. 그 전체 뭐 몇 리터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잖아요. 근데 내부 공간이 상당히 좁아져 가지고서 수납을 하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. 이제 그 사진가들 숫자가 늘다 보니까요, 이 가방 브랜드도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. 새로 생긴 브랜드도 있고, 뭐 기존에 있던 브랜드에서 좀 더 그 고급스럽게 내놓은 것들도 있고, 그리고 나서 뭐 생뚱맞게 듣지도 보지도 못하던 그런 가방들도 있는데, 이 가방값이요, 상당히 비싸죠. 특히 배낭형은 비쌉니다. 웬만큼 이제 물건들을 우리가 그 돈을 지불을 하고 사도 웬만큼 금액이 좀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금액 대비 그 성능이나 아니면은 그 편리성이나 이런 것들이 분명히 뚜렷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잖아요. 근데 가방은 안 그렇더라고요. 비싸게 줬다고 그래 가지고서 쓰기 좋은 가방 혹은 뭐 보관하기 좋은 가방 이런 게 아니에요. 제가 봤었을 때는 좀 특수한 제품에 속하잖아요. 쓰는 층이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가방을 만들 때 사진가들한테 이제 조언을 구할 것 아닙니까? 아니면은 그 자체적으로 뭐 고용이 돼 있는 사진가도 있을 수 있고, 어떤 사람한테 조언을 구했느냐에 따라서 내부 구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돈 값어치를 분명히 하는 브랜드들이 있어요. 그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러나 카메라 보호보다는 수납 공간을 좀 위주로 해서 카메라 배낭을 좀 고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 그러냐면요, 수납 공간 위주로 해서 그 카메라 배낭이 만들어졌다고 해가지고서 그 카메라가 충격받아서 깨지거나 이러진 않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배낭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직접 보고서 이제 판단 한번 해보세요. 이 정도면은요, 상당히 수납 공간이 큰 겁니다. 펜탁스 67 덩치 큰 거 다 아시죠? 신형 67-2는 아니에요. 67 여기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펜탁스 645N이 여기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저는 이제 필름 카메라입니다. 이거는 55에서 100mm 줌 렌즈 이렇습니다. 덩치가.
여기는 35mm 어안 렌즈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165mm가 들어가 있습니다. 200mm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그 광각 45mm. 여기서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, 이 300mm예요. 이게 상당히 큰 렌즈거든요. 소형 카메라 기준으로 300mm 2.8 렌즈에 거의 버금갈 정도로 깁니다. 대부분이 이렇게 후드를 접어 넣은 상태에서 넣으시지만은 저는 뺀 상태로 넣거든요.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만약에 접었었을 때는 여기 렌즈가 또 하나가 들어가요. 컨버터 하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위에서 눌려서 그렇습니다. 중간에 칸막이 하나 딱 넣으면 충분히 들어갑니다. 수납 공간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. 그러면은 내가 과연 저렇게 수납 공간이 많은 걸 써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진 모르겠지만은요, 수납 공간은 그 넉넉한 게 좋습니다. 그 대부분이 촬영 다니면서 보면은 그 망원 줌 렌즈 같은 경우 가방이 좁다 보니까 접어서 넣습니다. 그 촬영할 때 꺼내 가지고서 이렇게 후드를 앞에 끼워서 이제 촬영들을 하시거든요. 저는 좀 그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요, 촬영하면서 피사체를 탁 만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대처하는 속도가 늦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렌즈 후드를 다들 빼놓은 상태에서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. 필요한 부속 장비들을 넣어가지고 다니다 보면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얼마 안 됩니다. 67 화각이 따로 있고 그 66 화각이 따로 있는 거 아시죠? 그랬었을 때 펜탁스 67 렌즈를 645에다 쓸 수 있는 이 아답터 링 정품이 나오거든요. 펜탁스사에서. 이걸 끼운 바디를 하나 별도로 들고 다닙니다. 왜? 크롭이나 트리밍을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그 화각에 맞춰서 찍습니다. 그래서 이제 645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어느 정도로 들어가느냐면요, 35mm 세트 웬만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세트를 다 집어넣고요, 중형의 렌즈 한 서너 개를 넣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. 이렇듯 수납을 위주로 한 가방을요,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카메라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쓸데없이 두꺼운 것들이 너무 많아요. 여기가 엄청 두껍더라고요. 그리고 이 내장재가 튼튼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 카메라의 무게를 견뎌주니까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장재가 거의 나무 판자 수준입니다. 이런 식으로 내부 공간이 충분히 확보된 그런 가방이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또 하나, 여기에 보면 각종 장비를 넣을 수 있게 그 지퍼 처리들이 돼 가지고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것들이 자세히 보시면요, 이런 공간들을 막 쪼개 놓은 경우가 있어요. 굉장히 불편합니다. 나중에 이제 겪어보시면 알아요. 쪼개 놓은 공간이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전체 뭐 한 3단 정도로 나눠졌었을 때는 한 개 정도는 이렇게 쪼개져 있는 건 별 관계가 없지만 한 개 이상, 칸이 3개인데 한 2개 가까이가 그렇게 돼 있다. 그러면 저는 상당히 불편할 거라고 저는 봐요. 하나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가방은요, 딱 펼쳤었을 때 내 장비가 한눈에 들어오는 가방이 제일 좋은 가방이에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제 닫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위하고 아래로 나눠져 있죠. 위 같은 경우 이 바깥 주머니가 있습니다. 뭐 바깥 주머니에 뭐 여러분들 뭐 이것저것 많이 넣으시잖아요. 내부에 넓은 주머니를 잘 보셔야 돼요. 특히 이것저것 막 너무 두껍게 해가지고서 이 좁잖아요. 상당히 불편합니다. 저는 여기에 뭐까지 들어가느냐면 반사판이 들어가거든요. 반사판 들어가면 이만합니다. 접으면은. 그래서 저는 반사판이 항상 있고요. 또 하나, 겨울 촬영에서 이런 거 하나 꼭 들고 다니십시오. 뭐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 저 등산용품점에서 샀는데 이거 대략 한 제가 살 땐 1,000원인가 줬거든요. 뭐 요새 뭐 얼마 나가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비싸봐야 한 2,000원 정도 되겠죠. 이런 거 하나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. 이렇게. 지금 보여드리는 건 하나 정도만 보여드리지만 요거 한 2개 정도 사시는 게 좋거든요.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. 이 아랫주머니 그 활용도를 잘 보셔야 돼요. 이제 허리 벨트, 색이라고도 하죠. 벨트를 차고 다니는 경우가 많잖아요. 거기에 뭐 부속 장비들 좀 더 넣어놓고 필터도 넣고 릴리즈도 넣어놓고 이러잖아요. 그랬었을 때 이 색을 이 안에다 넣잖아요. 되게 불편합니다. 왜냐? 여기에 물건들이 들어갔을 때 이게 불룩 나와요. 그렇게 해서 옆에서 보면 이 가방이 어떻게 되느냐면요, 이렇게 돼버려요. 비 올 때 촬영에 대비한 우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옆에 넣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공간이 좀 있는 게 좋고요. 요즘에 그 나오는 가방으로 바꾸고 싶기도 하지만은 왜 못 바꾸고 있느냐면 너무너무 편해요. 그래서 지금 이 보시면은 이 다 꿰맨 거거든요. 안 떨어지거든요. 아예 바느질을 해놨거든요. 저는 이제 소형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다니는 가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렇게 해서 이제 중형용으로 이렇게 세트를 구성했지만 이게 어느 순간에 또 소형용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바뀌느냐? 저는 여기다가 또 그 댈 수 있는 그 따로 조립을 해 놓은 게 있어요. 그걸 여기다 딱 기역자로 딱 끼우면 어떻게 되느냐면요, 요즘 나오는 그 디지털 카메라 큰 것들 있잖아요. 뭐 상위 기종급들, 그런 것들이 여기에 충분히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 상태에서 어떻게 되느냐, 2470급의 렌즈를 카메라에 끼운 상태로 여기 들어가 버려요. 그러면 여기는 70200급이 들어가겠죠? 옆에 광각 렌즈 2개 정도 들어가겠죠? 그랬었을 때 남는 공간이 이만큼씩이나 남습니다. 어느 정도로 넓은지 아시겠죠?
또 하나 뭘 봐야 되느냐, 제가 지금 떼어냈습니다. 이 옆을 잘 보셔야 돼요. 이게 너무 오래돼 가지고서 방수액이 녹아 가지고서 막 떨어지고 막 묻고 막 그래 가지고 전 지금 세탁이 돼 있는 상태인데, 세탁이 이제 끝났으니까 나중에 이제 바느질해서 이렇게 제가 붙이겠죠. 이런 주머니가 하나 있는지를 옆에 꼭 보시고요. 요 아래 주머니도 꼭 있나를 하나 보세요. 왜냐하면요, 이 가방 좀 좋은 것들은요, 거의 대부분이 이 가방 그 방수 그 커버가 있습니다. 여기에 있는 요런 작은 주머니에 들어가기가 딱 좋아요. 방수 그 커버가요, 보기보다 좀 그 부피가 좀 있어 가지고 그런 걸 넣고서 지퍼를 딱 잠그면 이 빵빵 하거든요. 그랬었을 때 균형도 잡아주고 그러니까 방수 커버 그 있는지 꼭 좀 확인하시고, 이 매우 <laughs> 중요한데 뭘 보셔야 되느냐 하면은 바로 요런 식의 주머니가 있는지를 꼭 보세요. 이게 왜 필요하느냐면요, 평지 촬영 다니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데 돌아다닐 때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. 그러나 산에 올라갈 때가 이제 문제거든요. 삼각대 어디다 꽂으실 거예요? 이쪽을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. 자, 이제 삼각대가 어떻게 꽂혀지는지 한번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쓰는 삼각대입니다. 뭐 좀 무겁기는 해도 제가 워낙 견고하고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 건데, 이 삼각대가 여기가 들어가요. 이런 식으로 튼튼하게 삼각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지 꼭 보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 보실 때 이 아랫부분이잖아요. 이 아래는 그 땅에도 닿고 여기저기 막 부딪히고 그러잖아요. 이 안에 바느질이 잘 돼 있는지, 그리고 튼튼한 천이 덧대져 있는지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. 여러분들 이런 거 장착을 할 때 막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간다고 막 애를 먹거든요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이 삼각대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좀 위로 빼십시오. 약간 끼면은 가볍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대로 놓으시면 돼요. 튼튼하죠. 이런 식으로 탄탄하게 장비를 여기저기 다 묶을 수 있는 공간이 돼 있는지 보시는 게 좋아요. 잘못하면 위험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보레드가 좀 견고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3way를 쓰거든요. 물론 이제 저도 이제 신뢰하는 보레드가 한 가지 있긴 있어요. 근데 이제 가격도 <laughs> 너무 비싸고 그래가지고서 지금 사지는 못하고 있는데, 산 같은 데 올라가면서 이 3way를 쓰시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 다 풀으십시오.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 삼각대를요, 이렇게 내리셔야 돼요. 이렇게 내리면요, 어디를 내려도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걸리죠.
이렇게 내면 여기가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셔야 돼요. 그렇게 하고 이제 회전이 남았죠. 회전을 하면서 최대한 내 머리에 부딪히지 않게 이 정도로 해서 해 주시면은, 이 보시면은 사람이 이렇게 가잖아요. 그랬었을 때 이 손잡이를 보시면 뭔가의 물체가 다도 이렇게 스치게 되겠습니다. 지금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제가 이제 가방을 한번 짊어져 볼게요. 자, 이쪽에 그 주머니를 띄었다 그랬죠? 주머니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. 자, 뒤를 보시죠. 이 삼각대 그렇게 위험하지 않죠? 이렇게 각이 탁 나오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중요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. 이거는 사람들이 매는 거로만 알거든요. 물론 매면 좀 탄탄하고 몸이 안 움직이는 건 있습니다만은 이거 메고 산에 올라가잖아요. 숨차 죽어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 결국에 이거 포기하고 이러고 올라가거든요. 그거 굉장히 힘듭니다. 산을 올라갈 때는요, 몸의 움직임이 많지 않은 게 좋아요. 일정하게 어느 정도 틀을 딱 유지하고 올라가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정이 힘들다 그랬을 때 저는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도 잡고, 요런 용도로 쓸 수 있는 뭔가가 있나 한번 보시고요. 유사시에는 이 허리벨트가 필요하겠죠. 어떤 경우에 많이 쓰게 되느냐면은 약간 좀 뛰어서 건너야 되는 데가 있다든지 내 몸하고 짐하고 따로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 필요할 때는 반드시 이걸 묶으셔야 돼요. 그때는 여기도 묶으시고요. 그런 것들이 있나 보시고요. 이제 그 다른 가방을 좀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. 이거는 제가 그 대리점에 가서 직접 샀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품이라고 기억을 해요. 그 상표까지 제가 뗀 기억이 있거든요. 지금 저 가방은 분명히 정품이에요. 좀 맞다고 생각했는데 혹시나, 왜냐하면 소문에 저게 짝퉁이로 만들어낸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가방이 좋아가지고. 그래서 혹시 그런 거 아닐까 싶어서 제가 구입 과정도 기억이 안 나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상표를 가렸습니다만은 좀 보시죠. 수납 공간이 많고 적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물론 수동 세트예요. 어느 정도냐면요, 어안 2850을 낀 그 AE1 2035 80200, 그 다음에 300mm f4L 렌즈, 따로 이제 바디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뭐냐면 500mm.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. 이 정도면은. 이랬었을 때 반드시 보셔야 될 게 이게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. 이거요. 이제 제가 가방 짜는 법에 대해서 이 용도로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, 이게요, 이렇게 헐렁헐렁하고 이래도요, 이걸 딱 붙이는 순간에 엄청 튼튼해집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
지금 약간 벌어져 있어 가지고서 좀 덜 튼튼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, 불편해서 안 되겠다. 이 가방이 오래돼서 늘어져서 그러는데 이렇게까지 오래 안 되면 이렇게 늘어지질 않습니다. 보이시죠? 이거 딱 들어가는 순간에 굉장히 탄탄해집니다. 그리고 좁아 보이죠? 뭐 저 쓸데없는 공간 저 뭐 어떡하냐 이럴 수 있거든요. 안 그래요. 여기 렌즈 하나씩 그냥 눕혀서 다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만약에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, 내가 좀 더 넓게 쓰고 싶다 그랬을 때는요, 요렇죠. 공간이 요렇게 됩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뒤에 공간이 없어서 가방이 우그러져서 그렇습니다. 보기하고 다릅니다. 이게 지금 여기 고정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러는데 이 고정장치만 제대로 하면요 상당히 넓어집니다. 거의 70200 충분히 들어갑니다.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 나눠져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실 게 뭐냐면요, 이런 가방의 유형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뒷주머니가 공간이 확보가 돼 있는지, 그리고 이 옆에 두께를 보셔야 돼요. 이 두께를. 왜냐하면 때로는 옷을 넣어 가지고 갈 때가 있거든요. 그랬었을 때는 이 두께가 충분해야 되고요. 아까 소개해드린 가방에 제가 반사판이 들어간다 그랬죠. 지금 이 가방은요, 공간이 더 넓어요. 막 이렇게 그 필터 주머니까지 막 들어가도, 가방을 중점해서 볼 게 뭐냐면은, 나는 렌즈 보호가 우선이다 그러면은 그 두터운 거 사세요. 안에 조건은 필요합니다. 내장재가 튼튼해야 돼요. 대신 그거 꼭 보시고요. 나는 렌즈 보호보다 수납성이 우선이다 그랬었을 때 이런 식으로 외부 테두리가 두껍지 않은 거예요. 이런 경우가 굉장히 쓰기가 편해요. 그런 식으로 그 가방을 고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이게 끝은 아니에요. 왜냐? 여러분들 그 카메라도 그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결국에 내가 그 잘못 선택을 했었을 경우는 자기가 원하는 카메라로 가잖아요. 가방도 역시 그렇게 됩니다. 아니, 많은 분들이 이제 가방을 뭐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버리거나 이러거든요. 가방은 절대 버리지 마세요. 언제 쓸지 모릅니다. 제가 예전에 하나 그 이런 유형의 가방이 하나 있었는데, 이런 유형이요. 역시 제가 브랜드 막았습니다. 길주개가 상당히 컸어요. 너무너무 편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그 가방을 제가 중고장터에서 팔았던 것 같은데, 그때 그 가방은요, 나중에 가가지고서 사진을 손을 놓지 않는 이상에는 가방은 여러 개 있는 게 좋아요. 내가 이제 장비가 많아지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다 한 가방에 넣을 수 없었을 때 그런 가방이 있잖아요. 대단했어요. 그 가방 진짜 폭도 이만했고 그런데 뭐 높이도 요만한데 요만한 공간밖에 차지 않았는데 엄청나게 들어갔거든요. 들고 가가지고 현장에서 움직일 때 한 몇 박 며칠 갈 경우 있잖아요. 거기다 다 넣어가지고 가가지고서 거기서 그때그때 물건을 바꿔 끼워서 그 자리에다 넣어놓을 수 있다는 거. 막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요, 70200 렌즈를 막 세워서 막 그냥 이렇게 꽉 차게 놔도 막 8개씩 이렇게 들어가는 가방이었거든요. 그런 그 후에도 제가 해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가방을 바꾼다 했었을 때 버리거나 함부로 매각하시지 마시고요. 잘 좀 보관을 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좀 작죠? 이건 어떤 경우냐면요, 이것도 좀 그래도 가방이 그래도 브랜드 꽤나 있는 건데, 장비가 워낙 적은 분들이 있어요. 굉장히 적은 분들. 그래서 나 작은 거 살래 이러거든요. 거기에서 벌어지는 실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? 하나 빼겠습니다. 내가 워낙 적어가지고 나 조그만 것만 살래 이래가지고 작은 거 사거든요. 그러다 무슨 실수를 하느냐면 바로 이 두께를 생각을 안 해요. 이 두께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은 안에 쏙 이런 식으로 작은 거겠죠? 들어가요. 이렇게 별 문제 없이. 새 카메라들은 막 밑에 배터리 그립도 붙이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런 게 붙이면 어떻게 되느냐면요, 이런 카메라가 그런 경우인데 필름 카메라 시절엔 이게 빠졌거든요. 밑에 디지털 카메라는 안 빠져요. 보시다시피 이게 높은 것들은, 이 높이가 높은 것들은 이런 거로 만약에 바꾼다, 근데 렌즈는 변함이 없다 그랬었을 때 얘를 넣으면요 위가 튀어나와 버립니다. 이게 왜 조심해야 되느냐면요, 아까 말씀드린 그런 가방들은 기본적으로 두께가 있기 때문에 뭐 가방이 툭 넘어져도 그 카메라에 충격 갈 일이 거의 없거든요. 앞서 소개해드린 두 개의 가방 같은 경우. 근데 이렇게 작은 것들은요, 작잖아요. 이런 내장재도 얇아져요. 자, 한번 덮어 볼게요. 벌써 튀 나오죠? 이런데 부딪혀 버리면 이 카메라에 손상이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꼭 보세요. 옆에서 딱 봤었을 때 내가 이렇게 작은 거 쓴다고 그래가지고 이 작은 거 기준으로 보지 말고요. 밑에 그 배터리 그립이나 아니면 그 손잡이 그립이 들어간다고 했었을 때 이만큼 정도 나올 거 아닙니까? 그 기준으로 해서 옆을 보세요.
그래야지 나중에 가방만 좀 작았지 뭐 쓸모없진 않다 이런 상황은 안 벌어지니까, 그렇게 작은 가방을 선택을 하실 때는 그 깊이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시면 아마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고요. 오늘 영상은 그렇습니다. 뭐 이거를 쓰시라 저거를 쓰시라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어떤 유형인가, 내가 즉 카메라 보호가 먼저인가 아니면은 그 수납이 먼저인가, 이 기준을 먼저 세우고서 가방을 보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요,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가방 또 사게 됩니다. 렌즈나 이런 것들은 중고로 팔아도 웬만큼 가격을 받을 수 있지만 가방은 진짜 버리다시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판단을 잘 하시고, 저도 물론 이제 본 그 카메라 배낭 중에서 뭐 좀 괜찮은 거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돈 낭비하지 않게. 왜냐하면요, 카메라에 워낙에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막 이런 데 저런 데서 낭비를 하잖아요. 나중에 본인이 그 써야 될 돈이 있었을 때 그때 못 쓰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가방 비싸니까 좀 선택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